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안녕하세요, 김승빈 프로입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풀려서 라운드를 많이 나가시는데요. 라운드를 갔다 와서 꼭 해야 되는 게 있는데 바로 alignment를 다시 맞추는 거예요. 정렬을 다시 재정비하는 거죠. 왜냐하면 라운드를 나가서는 경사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끔 스탠스도 열렸다가 닫혔다가 어깨도 열렸다가 닫혔다가 이러다 보니까 라운드를 나갔다 와서 재정비를 하지 않으면은 조금씩 조금씩 틀어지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완전히 엉뚱한 스윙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는 잘 맞고 전에는 드로우를 치고 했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부터 뭐 한 게 없는데 슬라이스가 난다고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라운드를 다니면서 내 정렬이 조금씩 틀어지던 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게 이제 결과물로 확 바뀌어서 와닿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라운드를 돌 때마다 당일이면 좋고, 만약에 당일이 시간이 안 되면 뭐 다음 연습을 하실 때 먼저 정렬을 체크를 하는 거예요. 선수들도 시합을 나가거나 라운드를 갔다 와서 첫 번째로 하는 게 정렬 체크예요. 내 정렬이 틀어진 거를 다시 재정비해주고, 그래야지 내가 일정한 스윙을 시간이 지나도 그걸 계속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자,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대부분 우리나라 특성상 이렇게 타석이 딱 연습장 가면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그냥 그 방향대로 어드레스를 편하게 한번 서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필요한 게 있는데 채로 놔도 되고 스틱으로 있으시면 스틱으로 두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쓴 다음에 먼저 스탠스 라인에다가 스틱을 한번 깔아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뒤로 나와서 한번 보는 거예요. 이 타석의 방향이랑 내가 쓴 발의 방향이랑 만약 너무 틀어져 있게 되면은 스윙의 궤도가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거든요. 과장해서 왼쪽을 많이 열렸다고 하면은 스윙이 out-in으로 나오기가 쉽고, 그리고 반대로 많이 닫혀 있으면은 인아웃이 나오기 쉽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 스틱이 타석이랑 좀 정렬에 맞아서 일자로 나올 수 있게끔, 만약 틀어진 상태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으로 열려 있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열려 있으면 이런 느낌으로 스윙이 나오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확실히 out-in 느낌이 강하고, 자, 그리고 반대로 닫혀 있게 되면은, 정렬이 닫혀 있게 되면은 확실히 스윙이 인아웃에서 나오지만 구질도 그만큼 바뀐다는 거. 그럼 틀어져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일자로 맞춰놓고 뒤에서 확인하고 그러고 다시 여기에 맞춰서 셋업을 다시 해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두 번째로 해야 될 거는 골반 라인을 맞추는 거예요. 골반 라인을 딱 채를 갖다 대고 이 골반 라인이 바닥에 있는 스틱이랑 어느 정도 정렬이 맞는지, 만약 너무 이렇게 닫혀 있거나 혹은 너무 열려 있거나 이렇게 되지 않게, 만약 이렇게 틀어져 있게 되면은 이 또한 스윙의 궤도를 바꾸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내 발이랑 정렬을 맞춰서 이렇게 일자로 서준다는 느낌으로 재정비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다시 이 상태에서 셋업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건데 마지막은 어깨 라인이에요. 채를 다시 가지고 가서 어깨 라인에 한번 대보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이것도 이렇게 닫혀 있거나 너무 열려 있거나 하지 않게 일자로 맞춰주는 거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셋업을 하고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 내가 기존에 했던 셋업의 느낌이랑 지금 이렇게 정렬을 다시 맞춰놓고 한 셋업이랑 그럼 확실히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이거는 매 라운드마다 갔다 와서 정렬을 다시 해줘야 그렇게 어색한 느낌이 들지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맞춰놓고 공을 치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이거는 뭔가 단시간 안에 뭔가 이렇게 좋아진다는 것보다는 장기적으로 내 스윙을 좀 잘 할 수 있게끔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틀어졌던 거를 다시 중립으로 맞춰놓고, 그래야지 스윙하는 궤도나 구질이 훨씬 더 일정하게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라운드를 갔다 와서 정렬을 한 번씩 재정비해주고, 그리고 나서 다시 라운드를 가시면은 훨씬 더 일정하게 오랫동안 원하는 구질을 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